와, 엑시밋 가정용 stepper 정말 대박이에요. 설치도 간단해서 나사 몇 개만 조이면 끝. 보관도 쉽고 무게도 가벼워서 어디든 옮길 수 있어요. 운동할 때 손잡이가 있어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고 발바닥 경사각도 조절이 가능해요. 이건 진짜 개인 맞춤형 운동기구라니까요. 운동 효과는 생각보다 세요. 5분만 해도 허벅지가 덜덜거리더라고요. 층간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집에서 홈트에 딱이랍니다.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고 특히 운동 싫어하는 분들도 만족할 정도라니 강력 추천이에요. 홈트의 새로운 친구가 되어줄 것 같아요. 바디조이 천국의 계단 스텝클라이머 진짜 대박이에요. 집에서 간편하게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스마트폰 거치대 덕분에 운동하면서 영상도 보고 지루함이 없답니다. 소음이 좀 있다는 후기가 있지만 저는 1층이라 크게 신경 쓰이지 않더라고요. 발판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가족 모두 사용하기에도 딱이에요. 조립도 쉽게 할 수 있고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차지도 적고요. 운동 효과는 확실히 엄청나서 20분만 해도 땀이 쫙 나고 허벅지가 찌릿찌릿해요. 여러분도 건강한 홈트 라이프 시작해보세요. 정말 강추합니다. 타이탄 천국의 계단 스텝퍼 KH-9600 진짜 대박이에요. 집에서 간편하게 유산소 운동과 하체 근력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거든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발판도 넓어서 남녀노소 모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조립도 간단하고 손잡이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키 차이가 있는 가족들도 모두 쓸 수 있답니다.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아랫집 걱정 없이 운동할 수 있어요. 무엇보다 하루 10분 투자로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니 시간 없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! 운동하면서 계기판으로 상태 체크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. 공간 차지도 적고 접어서 보관할 수 있으니 좁은 집에서도 걱정 없어요. 정말 다들 이 stepper로 건강 챙기세요.